안녕하세요, 딩군입니다. 오늘도 딩군의 마인크래프트 생존기 시작합니다. 음, 몇 화지? 한 십이 화? 십일 화, 십이 화쯤 되죠? 네. 아닐 수도 있어요. 어, 일단 밤이니까 한숨 자고 시작합시다. 아, 어제 생각해보니까 이 생존기를 어떻게 해야 제가 좀 지루하지 않고 오래 할 수 있을까 생각해봤는데, 이 미션 같은 거를 하루에 하나씩만 하면, 어, 충분할 것 같아요. 저도 지루하지 않고 플레이 타임도 적당하고 적응하는데도 도움이 되겠죠. 그래서 오늘은 나무로 그 별장 하나 만들려고 해요. 별장 만들려면 나무가 필요한데 지금 없죠, 나무가. 어, 정말 없네요. 네. 그러면 나무부터 좀 캐고 시작합시다. 오, 알을 낳았네요, 닭이. 저번에 여기 이중문으로 만들었죠? 여기 닭이 함부로 못 나오게. 오, 알 두 개 먹고. 그리고 두 마리 다 컸네요. 한번 교배를 해볼까요? 얘들 교배시키면 알을 낳는지 새끼를 낳는지 궁금하거든요. 한번 해봅시다. 과연? 오, 새끼가 나오네요. 바로는 안 되네요. <laughs> 마인크래프트에서는 닭끼리 교배를 해서 새끼를 낳습니다. 이것도 한번 까볼까요? 안 나오네요. 이제 세 마리. 어, 그러면 닭 교배도 했으니까 이제 저기 뭐지? 나무 캐러 가야죠. 그리고 좀 부가적인 옵션으로 주변에 돼지나 소 있으면 끌고 와서 같이 키울게요. 어, 이건 뭐죠? 짙은 참나무 묘목? 어? 다른 거였네요, 이거 두 개가. 아무튼 밀. 소는 아직도 밀로 끌려오죠. 그리고 제가 돼지는 당근으로 알고 있는데 아직 안 자랐네요. 하나 뽑기는 좀 아깝고.
한번 뼈를 줘볼까요? 이게 옛날이랑 다르게 뼈 준다고 바로바로 막 성체가 되고 그런 건 아니던데, 그래도 안 하는 것보단 빨리 자라겠죠? 어? 바로 자라네. 얘는 아니고. 요 초록색 빛이 뭐 빨리 자란다는 뭐 그런 표시인가 보죠. 아무튼 잘 됐네요. 그러면 당근도 얻었고. 오, 많이 나오네요. 여기 당근 농장을 확장합시다. 아, 요 변은 그냥 멋으로 이렇게 놓을까요? 나중에 밥, 그러니까 식량 부족하면 나와서 캐고, 지금은 조경용으로 좀 씁시다. 아무튼 요거 한, 한 개 챙겨가야죠. 개, 아, 개 꼬시려면은 뼈 필요한데 지금 다 갈아, 음, 아니, 아니구나. 아니네요. 뼈 있네요. 한번 이번에는 동물을 좀 꼬시는 거로 해봅시다. 이렇게 하면은 모든 동물을 다 꼬실 수 있죠. 솔직히 양은 별로 필요가 없으니까. 아, 아니구나. 양도 요즘 저기 뭐야 죽이면은 알이 나오죠? 아, 죽인다고 표현하니까 좀, 좀 그렇네요. 아무튼 어, 밖에서도 닭 소리가 나네요. 어, 일단 주 목적은 오늘 나무 별장 하나 만드는 거니까 여기서 나무를 캐갑시다. 아휴, 어. 요거 참나무죠? 저는 참나무를 제일 좋아하기 때문에 참나무를 많이 캐볼게요. 하나, 네. 또 어떤 모드 보니까 맨 밑동만 딱 캐면 위에가 다 떨어지고 묘목이 그 자리에 저절로 심어지는 모드가 있던데, 저는 그거는 좀 별로 같아서 안 깔았어요. 요거 나무 캐는 시간까지도 아끼면 제가 생존기에 올릴 게 없을 것 같아서 저는 그거는 안 쓰고, 그림자에 있다가 저 쫓아오다 죽었네요.
아, 오늘은 요 집 만들기랑 혹시 보이면 동물 꼬셔오는 거 하고, 내일은 어, 저기 옵시디언 좀 캐와가지고 인챈트 그 테이블, 인챈트 테이블이랑 지옥문 만들어 볼게요. 근데 지옥, 지옥을 갈 수 있을까 좀 모르겠어요. 제가 지옥을 가보고서 좋은 결말을 얻어본 적이 없어요. 거기, 거기에서 몹들이 너무 무섭고 세서 뭐, 금, 아, 그 뭐더라. 발광석, 네. 발광석 캐려고 한참 위에 올라갔다가 그, 그 돌, 불덩이 던지는 애 누구더라? 아무튼 그 문어처럼 생기고 불덩이 던지는 애. 걔한테 맞아가지고 떨어져서 죽고, 또 지옥에서 죽으면 길 찾기도 힘들어요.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아마 지옥에는 침대가 안 낮아서 잠도 못 잔다고 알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지옥에서는 막 좋은 결말을 본 적이 없어가지고 그래도 한번 가보긴 할게요. 내일. 나무를 계속 캐고. 지금 머릿속으로는 대충 생각해 놓은 그 집 구조가 있는데 잘 될지 모르겠어요. 이번에는 저 처음에 지은 돌집이랑 다르게 지붕도 만들고 할 거예요. 그 동물이 없네요. 동물 있으면 좀 데려가려고 했더니 개인적으로는 돼지였으면 좋겠어요. 돼지 좀 타보게. 저번에 말했지만 그 당근 낚싯대, 당근 낚싯대 쓰면 제가 가는 대로 돼지가 가잖아요. 아, 그리고 말도 좀 얻고 싶네요. 안장도 있는데 이름표도 있고, 그죠? 근데 말은 제가 야생에서 본 적이 없어요. 그 평지에서, 그러니까 이 야생 말고 혼자 뭐 실험해 보려고 평지맵 만들어서 할 때는 말이 많이 보였는데 요런 진짜 리얼 야생에서는 본 적이 없어요. 원래 희귀한 동물인가?
이렇게 나무를 계속 캐고, 아휴, 이렇게 나무를 끝까지 깨끗이 캐줘야 거기에 붙어있던 이파리들이 다 떨어지죠. 남아있으면 지저분하니까. 벌써 도끼 하나 다 썼네요. 요버, 요 철도끼 다 쓸 때까지만 캐보고 부족하면은 이따가 다시 봅시다. 근데 아마 안 부족할 것 같아요. 요 나무도 캐고 계속 계속 캡니다. 어, 동물이 저기 돼지는 있네요. 어, 닭도 있고. 닭장을 집 밖에다가 만들어줄까요? 저번에 귀찮아가지고 그냥 집 안에 만든 건데. 아, 근데 밖에 만들면 그 동물들 뭐 관리해주느라 밖에 나갔다가 밤새 안 죽은 크리퍼 와가지고 터져서 막, 아유. 어, 밤 돼가네요. 방금 크리퍼 소리 들은 것 같아서 뒤돌아본 건데 없네요. 발자국 소리였나? 밤 돼가니까 돌아갑시다. 뭐 해바라기는 좀 이쁘니까 가져갑시다. 아, 맞다. 마크에 그 화분도 있던데 화분 만들려면은 그 점토? 점토가 필요하죠? 아마도 점토도 이따가 한번 찾으러 가봐야겠네요. 아, 뒤쪽으로 왔구나. 어, 벌써 몬스터 젠 됐네요. 응? 크리퍼가 터진 것 같죠? 어, 저렇게 지저분하지 않았는데. 어, 다음에 메워주도록 하고 일단 잡시다. 음.
네. 음, 그리고 배가 고프니까 고기도 하나. 어, 벌써 참나무 두 세트 하고 열 개나 캤네요. 어, 알. 계속 계속 났네요, 알. 요거를 일단 좀 까지 말고 여기다 둡시다. 요 닭장을 저기 바깥으로 옮길지도 모르니까. 어, 의도하지 않게 좀 잔인한 모습 보여줬네요. 닭들 앞에서 닭고기 들고. 어, 영상을 잠깐 끊었었어요. 어, 아까 하던 거 이어서 합시다. 아, 저쪽 아무래도 좀 신경 쓰여요. 아, 크리퍼 터진 것 같죠? 아닌가? 아, 맞아요. 이거 아무래도 크리퍼예요, 이건. 점토가 있나 한번 봅시다. 음, 없네요. 여기를 한번 돌이랑 들, 아니, 흙을 들고 와서 여기를 싹 막아야겠어요. 밑에부터. 그건 나중에 다음 시간에 할게요. 그것도. 요런데 좀 다듬는 걸. 요런 지형이 더 낫나? 음, 점토 있나 한번 보고. 옛날에 어디서 집 근처에서 점토를 본 것 같은데 없네요. 분명히 본 것 같은데. 일단 여기 근처에 있는 나무들부터 캐고, 나무 캐고. 집 근처에 나무가 이렇게 많았나요? 일단 다 캐줍시다. 괜히 여기 위로 거미 타고 올라와서 뛰어내려서 뭐 들어올 수도 있죠. 그 정, 그 정도는 아닌가요? 몬스터가? 음, 어, 사과.
나무 정말 많네요. 이번에 이쪽으로. 참나무는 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그 데코레이션을 하게 요 자작나무 맞죠? 자작나무를 좀 캡시다. 자작나무를 계속 캐고 계속 계속. 아, 좀 귀찮네요 이제. 그러면은 요거랑 저기 오른쪽에 있는 자작나무만 캐고 한번 제 머릿속에 있는 집을 지어볼게요. 뭐 대단한 그렇게 멋있는 집은 아닐 수 있는데 저 집보단 멋있, 멋있겠죠? 아무래도 좀 생각을 하고 지으니까. 저 집은 그냥 초반에 살 집으로 생각 없이 막 지었죠. 그리고 어디에 지을까? 너무 가까이에 지어도 좀 별로죠? 나름대로 별장인데. 오, 오, 멋있어요. 그러면 음, 저 언덕 위는 좀 별로고 어디다 지을까요? 이쪽으로 좀 가볼게요. 평지가 많으니까. 저게, 저 집이 어렴풋이 보일 정도에 지을게요. 아주 막 진하게 보이지 않는 곳에 가서. 점토가 없네요. 어, 돼지도 많고. 요 돼지들을 이따가 다 끌고 갑시다. 진짜 많네요. 왜 이렇게 연못이 많아? 어, 많이 왔죠? 저게 집인가요? 저거?
집이 맞나? 맞는 것 같네요. 저게 여기에, 여기 가운데에 이렇게 네모난 거, 그죠? 아, 죽이면 안 되지. 네. 그러면 여기쯤에다 하나 지읍시다. 음, 한 여기? 여기를 집으로 씁시다. 앞에 연못도 있고. 음. 어, 남향으로 짓고 싶은데 태양이 지금 내려가고 있나요? 올라가고 있나요? 내려가는 것 같죠? 그럼 여기가 서쪽이니까 여기가 동쪽. 음, 잠깐만요. 여기가 동쪽, 아, 여기가 북쪽이죠? 그럼 여기 남쪽이네요. 별로 상관은 없지만 그냥, 아, 집 근처에 동굴 있으면 별론데. 아, 그러면, 아, 참, 좀 별로네. 여기다가 짓도록 할게요. 여기다. 네, 여기 딱인 것 같죠? 그러면 저희 해가 지려고 하니까 해 질 때 공사하면은 좀 위험하니까 저 해 지, 질 때까지만 여기서 여기 땅 좀 다듬는 걸로 할게요. 그리고 자고 와서 바로 집을 지어봅시다. 음, 터가 여기서 요만큼이면 충분하죠. 여기까지 이렇게 쭉 메워야 되는데, 어, 흙이 장난 아니게 필요하겠네요. 하면 되죠. 뭐 마크는 노동게임이에요. 음? 이거 아무래도 다듬는 김에 이렇게 딱 제가 좋아하는 수직으로 정리합시다. 제가 두 번째로 좋아하는 게 저번에 용암에 물 부으면은 막 다 없어지는 거 좋아, 좋다고 했잖아요. 그 다음으로 요거 좋아해요. 앞으로 그냥 누르고만 있고 앞으로 조금씩 가면은 거기에 평지가 되는 거. 요것도 약간 상쾌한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이렇게 보면 좀 뿌듯해요. 이렇게 딱 수직으로 맞는 거 보면. 아마 저만 그런 건 아닐 거예요. 이거 마크 좀 하신 분들은 다 그렇죠?
어, 닭. 다 잡지 말고 그냥 둡시다. 이따가 끌고 가게. 나무가 없어지다 말았네, 이쪽은. 아, 이쪽에 문을 하나 뚫을까요? 오, 뭐야? 맵 생성이, 맵 생성이 덜 돼가지고 멋있는 광경을 봤네요. 그리고 왔으니까 한숨 자고 다음날 이제 나가서 집을 지읍시다. 또 밥 먹고 저쪽에 문을 하나 지금 뚫고 갑시다. 그냥. 조약돌 문은 아직 없죠? 네, 아마 없을 거예요. 음, 아, 문이 하나 있네요. 음, 여기로 그냥 쭉 뚫을까요? 일자로. 이렇게. 괜찮은 것 같죠? 눈에도 잘 띄고. 이렇게 부수고 하나를 문을 이렇게 딱 달아주면 되죠. 뽑은 횃불도 여기다가 그냥 박아주고, 음, 요 앞에 올라가기 불편하니까 조금만 정리해 줄게요. 요런 식으로 해놓으면 충분히 올라갈 수 있죠. 이렇게. 네, 괜찮은 것 같아요. 아까 저쪽이었죠? 가 아니고 이쪽이죠. 달리하고 이게 달리기가, 아, 되네요. 잘 안 쓰게 돼요. 이게 확실히 빠른데 왠지 몰라도 저는 잘 안 쓰게 돼요. 어, 죽이지 말고. 아까 전에 다듬어 놓은 땅이 여기 아까 실수로 파면서 온 곳, 괜히 신경 쓰이니까 막아줍시다. 그리고 흙이 좀 더 필요할 것 같죠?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들 한 칸 정리해주고. 아, 비켜. 어? 어?
음, 아, 너무 많이 왔, 너무 많이 왔죠? 아, 길 못 찾는 줄 알았네. 여기 동굴 있고 왼쪽에. 아, 여기 있네요. 아니, 비켜봐 좀. 음, 여기 한 칸만 더. 음, 아, 요거 때문에. 아, 저거 진짜. 어떻게 하지? 그냥 좀 옮깁시다. 저 동굴 때문에 좀 그러네요. 저기 보이니까 조금 멀리 갑시다. 음, 저기 괜히 다, 괜히 다듬었네요, 저기. 우후. 어, 여기 괜찮네요, 여기. 여기 합시다. 완전 평지네요, 완전 평지. 그죠? 괜찮죠, 여기. 네. 그럼 한번 먼저 틀을, 여기는 기역자형으로 만들 거예요. 여기에서 한번 기역자로 한번 해봅시다. 한 칸, 둘, 셋, 넷, 다섯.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지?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 정도. 더, 더 크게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하고 여기. 이 정도면 충분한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하고 여기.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면 여기인데 이렇게 많이 올 필요 없어요. 기역자지만 한쪽은 좀 짧게 하는 게 멋있죠? 하나, 둘, 세 칸, 네 칸이고 여기는 하나, 둘, 세 칸은 너무 길어요. 요거 지우고 이렇게 딱이네요. 여기. 음, 여기로 두 칸 왔으니까 하나, 둘, 셋, 넷 해서 여기 한 칸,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해주면 괜찮은 집이 나올 것 같아요. 참나무를 목재로 바꿔주고. 어, 뭐하러 모래, 뭐하러 흙으로 자리를 잡았을까요? 그냥 이렇게 하면 되는데.
어, 잠깐만. 기둥은 요거로 그냥 하고 싶었는데. 둘, 셋, 네 칸 정도? 네 칸? 네 칸이면은 충분히 높죠? 네. 천장이 높아야 집이 커 보여요. 그죠? 현실이든 마크든. 둘, 둘, 셋, 넷. 아, 저번에 롤러코스터 원 할 때 했던 친구랑 이거 같이 했으면 또 그것도 나름대로 재밌었을 것 같네요. 네. 막, 아, 마크래. 제가 지금 무슨 말 하는지 모르시는 분은 둘, 셋, 넷. 제, 제 유튜브 채널에서 롤러코스터 타이쿤 포레스트라고 써있는 거, 그거 보시면 제가 지금 누구 말하는지 아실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아, 말한 김에 말하면 저, 어, 잠깐만, 잠시만요. 어, 뭔- 뭔가 이상한데? 음, 어, 좀, 좀, 좀 이상하죠? 한 여기까지로 이렇게 하면 요거는 좀 신경 써서, 미관에 신경 써서 만들어 볼게요. 음, 아, 이런. 더, 더 크게 지을 순 없고. 자, 잠시만요. 아, 아, 어떡하죠? 아, 여기를 그냥 이렇게, 음, 아, 이쪽 칸을 한 두 칸씩만 이렇게 늘려줘 볼게요. 아, 한 칸씩. 이렇게 한 칸씩 늘려주면은 두 칸 늘어나는 꼴이죠. 어, 하는 김에 여기 한 칸 더 가버릴까요?